오늘은 창세기 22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아브라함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브라함을 봤었을 때 믿음의 조상, 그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찬찬히 살펴보면 사실 아브라함의 모습 또한 우리 모습과 비슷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부터 그가 대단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 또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믿음의 고백으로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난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또한 그가 말씀을 따라 움직인 또한 그 일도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사이의 모든 것들 또한 실수투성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집트에 갔었을 때 바로를 만났습니다. 바로에게 자신의 아내 사라를 뭐라고 했습니까? 누이라고 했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을 만났습니다. 그때도 동일하게 자신의 아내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죠. 하나님께서 사라를 통해 아들이 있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냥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갈을 통해서 아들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 여러 번 언약의 말씀을 하셨고 또한 직접 계약까지 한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않고 포기해 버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22장에 있는 말씀도 아브라함의 연약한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2장 1절 말씀에 이렇게 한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 일 후에, 그 일 후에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일 후가 무슨 일이겠습니까? 22장이니까 21장에 어떤 말씀이 있는지를 자세히 보면 아, 무슨 일이 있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1장 말씀은 아들 이삭을 낳았습니다. 아들 이삭을 낳고 그리고 난 다음에 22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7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17장부터 그 다음에 21장까지 아브라함이 100세 때에 낳을 때까지 17, 18, 19, 20, 21 무려 5장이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1년 채 되지 않은 시간 동안요. 그런데 21장에서 22장까지에 넘어가는 그 시간은 몇 년이 걸렸을까요? 여러분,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무슨 말을 하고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일 후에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데 창세기 22장 6절 말씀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하나님께서 이삭을 나에게 바치라 라고 명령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냐? 그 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말하면 이삭은 그 나무를 질 만큼 장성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이삭의 나이가 몇 년인지는 정확히 기록되지 않습니다. 근데 학자들에 의하면 13세에서 17세 사이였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면 훨씬 더 많아서 20세, 30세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적어도 나무를 스스로 지을 수 있을 만한 청소년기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창세기 21장부터 22장까지 그 일 후에 라고 이야기했었을 때에 몇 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것입니까? 적어도 10여 년의 시간이 훌쩍 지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1년의 시간 동안 5장이 기록되어 있는데 10여 년의 시간 동안 아무런 이야기가 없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깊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어떤 이야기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겠습니까? 100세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태어나자 그 일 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관계를 멀리 해버렸습니다. 지난번에도 이스마엘이 태어난 후에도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진짜 사라를 통해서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들이 태어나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뒷전이 되어버렸던 거예요. 아들을 보니까 너무나 행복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바라만 보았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은혜들, 그러니까 돈도 있을 것이고요, 자식도 있을 것이고요, 직장에 취업되고요, 시험에도 되고요, 어떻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서 자식들이 점점 더 잘 살아가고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그 모습만 바라보며 흐뭇하고 행복한 마음 속에서 시간을 보냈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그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데 은혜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기적만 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게 베풀어 주셨던 기적만 바라보게 되니 하나님은 잊어버려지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 기적, 응답만 바라봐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바라봤었을 때는 우리는 하나님을 놓쳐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은혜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그 시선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은혜, 기적을 아브라함은 그 기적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상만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2절 말씀이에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기적, 은혜, 베풀어 주신 응답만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세요? 그것을 나에게 바쳐라. 나에게 드려라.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아들을 죽여서 제사를 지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야 지금은 뭐 결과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다. 또한 우리가 이런 문화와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인신제사는 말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했지만 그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는 사람을 바쳐서 드리는 제사가 있었습니다. 자식을 바쳐서 드리는 제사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암몬의 자손 신 몰렉이 있었습니다. 몰렉의 제사는 자식을 드리는 거예요. 자식을 불태워서 죽여서 하나님 앞 그 신에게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고대 근동의 문화였습니다. 이것은 당연히 있는 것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던 말씀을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였습니다. 그때 그 당시의 사람들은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본문에 나타나 있었던 모리아산으로 가게 된 겁니다. 모리아산이 어디예요? 모리아산은 지금의 예루살렘입니다. 브엘세바 남쪽에서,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3일길을 내려오면 브엘세바가 있는데 브엘세바에서 북쪽으로 3일길을 올라가면 당연히 예루살렘이 있겠죠.
그러면서 그 3일 동안 걸어가면서 많은 생각들을 했었습니다. 많은 고민들을 했겠죠. 하지만요, 아브라함이 대단한 건 무엇이었냐면 단호했어요. 기꺼이 하나님이기로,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들을 죽이려고 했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냐? 12절 말씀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그 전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몰랐다는 거예요? 몰랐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제야 알겠다니까 그 전에는 경외하는 줄을 몰랐다는 겁니다. 아들이 태어나는 것이 얼마나 기뻤으면 하나님을 외면한 채 살아갔겠습니까? 그런데 이제야 알겠다. 이제야 알겠다. 네가 나에게 아들을 바치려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야 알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우리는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줬다 뺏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그리고 아들을 이렇게 죽이는 거 말이 되는 겁니까? 아무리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해도 사람의 목숨으로 장난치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결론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아브라함의 이삭 아들인 이삭이 모리아산에서 죽었습니까? 죽지 않았습니까? 죽지 않았죠. 여호와 이레로 하나님께서 다른 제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다른 숫양을 준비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독자 그 아들을 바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떠세요? 여러분, 모리아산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모리아산은 예루살렘입니다. 골고다 그 언덕이 있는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목숨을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예루살렘에서, 모리아 땅에서 목숨을 바쳐 진짜 이 온 인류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냥 시험만 했지만 하나님은 직접 산 제물이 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제 사순절이 지나고 좀 있으면 고난주간이 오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의 아들을 목숨을 바치면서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렇게 목숨을 가지고 장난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의 아들을 직접 죽이게 하셨겠냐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장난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감정을 놀리려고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고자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기적만 바라보고 응답만 바라보고 살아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 행복 속에 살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 기적을 행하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 역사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 속에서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더 결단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브라함과 이삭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이 태어나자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와 기적과 응답을 바라보며 살 때에 하나님을 외면하며 하나님을 멀리하며 살았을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더 회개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제 다시 한번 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그 아들을 목숨을 버리게 하셨던 것처럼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